안녕하십니까. F학점의 천재들 티비입니다. 오늘은 에로티시즘 콘서트 열네 번째 이야기, 역사 속의 에로티시즘으로 클레오파트라의 굴욕이라는 제목으로 콘서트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로마 시대의 역사적 사실을 근간으로 구성하였지만 본문 중에 나오는 대화는 작가의 상상력에 따른 애드립이므로 이를 감안하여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클레오파트라 칠 세의 프로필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클레오파트라는 클레오파트라 칠 세를 말하는데요. 이 여왕은 프톨레마이우스 왕국에서 기원전 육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기원전 오십일 년부터 삼십 년까지 이십일 년 동안 동생인 남편 그리고 아들과 공동 재위하였습니다. 오십일 년 클레오파트라 칠 세, 이하 클레오파트라라고 약칭하겠습니다. 클레오파트라 칠 세는 십팔 세 때, 프톨레마이우스 십삼 세가 열한 살 때 라지드 전통에 따라 공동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두 남녀 왕들이 너무 어려서 포티우스가 섭정을 했기 때문에 클레오파트라는 그에게 휘둘리게 됩니다. 기원전 사십팔 년 프톨레마이우스 십삼 세와 섭정관 포티우스는 클레오파트라가 단독으로 왕권을 노린다는 이유로 그녀의 왕권을 박탈하여 이집트 변방으로 추방해버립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어릴 때부터 왕실 교육을 받았고 폭넓은 지식과 일반 교양은 물론이고 예술이나 음악을 스스로 학습해서 지적 자질이 뛰어났습니다. 그녀는 일곱 개의 외국어를 통역사 없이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을 정도로 외국어 실력이 뛰어났습니다. 이러한 역량에 힘입어 그녀는 외교적인 문제를 탁월하게 해결하는 자질을 겸비하게 됩니다. 클레오파트라는 화장술에 대한 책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미용에 관한 지식이 깊었으며 머리핀이나 귀걸이, 진주 목걸이 등 장신구와 향수 등으로 치장하는 화장을 잘해서 보는 사람들이 그녀의 미모에 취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학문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실제로 클레오파트라의 법전이라는 저서도 집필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목소리는 매우 매력적이고 다정하며 부드러워서 그녀가 말을 할 때는 어느 누구라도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세상의 어떤 남자의 마음이라도 정복할 수 있는 남다른 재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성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녀가 던지는 농담에는 재치와 유머가 늘 넘쳐났습니다. 두 번째, 폼페이우스를 이집트까지 추적해간 카이사르입니다. 기원전 사십팔 년 로마에서 내전이 일어나 폼페이우스가 카이사르에게 파르살루스 전투에서 패하자 클레오파트라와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에게 망명하여 몸을 의탁하려 했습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는 폼페이우스가 카이사르를 이길 것으로 판단하여 그를 받아들이겠다고 약속했지만 전세가 역전되자 폼페이우스의 목을 잘라 카이사르에게 바쳤습니다. 이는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간의 전쟁에서 카이사르가 승리할 것을 확신한 나머지 그의 환심을 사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카이사르는 로마 시민의 반발을 의식한 나머지 폼페이우스를 죽인 일당들에게 자기의 허락 없이 비겁한 행동을 했다고 죄를 묻고 악어의 눈물까지 흘리면서 폼페이우스의 장례식을 로마식으로 성대하게 치루어 주었습니다. 첫 번째, 클레오파트라와 카이사르의 만남입니다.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의 배후 세력에 의하여 변경으로 추방되어 있던 클레오파트라는 알렉산드리아에 주둔하고 있던 카이사르를 만나 마음을 움직여 왕자를 탈환할 방법을 궁리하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우선 카이사르에 대한 인물을 집중적으로 탐구했습니다. 카이사르는 오십이 세이고 네 번의 결혼을 하였으며 학문에 정통하고 예술 애호가이며 위대한 장군으로 로마인들의 사랑을 받은 영웅이었습니다. 카이사르는 여자를 좋아하며 여자들도 그를 좋아하는 플레이보이로서 쾌락을 열망하고 끊임없이 모험을 즐기는 취향을 가진 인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클레오파트라는 카이사르의 끊임없는 정복욕과 탐구심을 마냥 자극하기로 작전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 군의 삼엄한 경비 때문에 카이사르에게 접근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자기를 지키고 있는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의 경비망을 피해서 알렉산드리아에 주둔하고 있는 카이사르에게 접근하는 작전을 실행에 착수하였습니다. 어느 날 심야에 작은 배 한 척이 알렉산드리아 선착장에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한 병사가 융단으로 포장한 물건을 어깨에 짊어지고 배에서 내려 로마군 경비들에게 카이사르에게 건네줄 선물을 가져온 것이라고 말하면서 경비 초소를 통과해서 카이사르 앞에 다다랐습니다. 카이사르가 융단으로 포장된 선물을 풀어보니 스무 살 남짓 귀엽고 눈부시게 아름다운 클레오파트라가 눈웃음을 치며 카이사르 앞에 서서 팔을 벌려 그가 안아주기를 갈망하는 몸짓을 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나온 사진은 카피트 포장 속에서 반나사로 나온 클레오파트라와 그녀를 보고 뿅 가는 얼굴로 당황하는 카이사르의 모습입니다. 이게 웬 떡이야? 설마 위대한 로마 장군께서 벌거벗은 이집트 여왕인 나를 열사의 사막으로 내쫓지는 않겠죠? 물론이죠. 벌거벗은 아름다운 여왕을 사막으로 내쫓은 자가 있다면 그는 폼페이우스 장군일 것이요. 내전을 승리로 이끄느라고 욕정에 굶주렸던 세계의 바람둥이 카이사르에게 멋진 선물이었다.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에게 몸과 마음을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이때 카이사르의 나이는 노련한 오십이 세, 클레오파트라는 한창 물오른 이십일 세였습니다. 풍운의 사나이, 호색가인 카이사르가 전쟁터에서 제 발로 찾아온 아름다운 여인을 외면하는 것은 그녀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겠죠? 누군가 차려준 밥상을 차버린다면 위대한 로마 시민들이 자기를 영우라고 부르는 것도 싫었을 것입니다. 그녀와 뜬금없이 one night을 즐기게 될 줄이야. 그 누가 알았으랴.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와 첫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정념을 불태웠습니다. 밤일이 끝난 새벽녘에 처녀성을 환상한 클레오파트라는 섹스에 의한 쾌락과 흥분을 잠시 접고 자기 왕권을 회복하는 방안에 대하여 카이사르에게 코칭을 받았습니다. 정치 초년생이지만 주도 면밀한 클레오파트라는 정치 구단인 카이사르에게 하룻밤 수청을 든 대가의 본전을 뽑고 싶어서 큐 앤 에이를 주고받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일찍 카이사르는 프톨레마이우스 십삼 세와 클레오파트라를 불러 앉혀놓고 두 사람이 예전처럼 이집트를 공동 통치하도록 권고했지만 프톨레마이우스 십삼 세가 거절하는 통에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프톨레마이우스는 자신을 보필하던 아킬라스와 포티우스의 사주를 받아 수적으로 열세에 놓여있던 카이사르의 로마군에 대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기원전 사십칠 년 카이사르는 로마에서 파병된 군사들의 도움을 받아 라이강의 델타 지역에서 프톨레마이우스 군대를 무찔렀습니다. 이때 패주하는 군대의 혼란 속에 프톨레마이우스 십삼 세는 피살된 상태에서 라이강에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의 왕권을 회복시켜준 고마운 은인이 되었기 때문에 명실상부한 애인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잠자리에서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에게 한마디 충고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라지드 왕족의 전통대로 남동생 프톨레마이오스 십사 세와 결혼하는 게 순리라고 생각하오. 저런 코올리게 어린애랑 결혼하느니 차라리 죽고 싶어요. 장군 아저씨가 저들을 쓸어내고 이집트에서 나와 함께 검은 머리가 파풀이 될 때까지 살면 안 될까요? 어, 로마에는 내 가족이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나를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이집트에서 그대와 같이 산다면 로마 시민들은 나를 탕아라고 부를 것이요. 로마에 있는 아내와 시민이 보고 싶은 게 아니라 로마의 애인들이 그리운 것이겠죠? 이제 가시면 언제 또 이집트에 오실 계획인가요? 가봐야 알지요. 그럼 나를 이렇게 버리시는 건가요? 이별하기 전에 나의 버킷리스트에 있는 간절한 소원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무슨 간절한 소원? 우리의 소원은 통일, 로마와 이집트를 통일시키라는 분부인가요? 그게 아니고요. 저랑 이 주간 나일강을 따라 배 타고 신혼여행을 떠나요. 여행하면서 장군님은 제게 로마 이야기를 해주시고 저는 장군님께 이집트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욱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행의 소원이라 하니 거절하지는 않겠소만 대신 내 충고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당신의 선조의 유언대로 여왕은 프톨레마이우스 십사 세와 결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의 군대를 합법적으로 해산시켜 그대의 반대 세력을 약화시킬 수 있거든요. 여왕이라면 여왕답게 생각하는 방법도 배우셔야 합니다. 총명한 클레오파트라는 열 살이나 아래인 남동생 프톨레마이우스 십사 세와 결혼하기로 약속했다. 클레오파트라와의 애정 행각을 숨기기 위해 허수아비 프톨레마이우스 십사 세를 세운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로마의 바람둥이 카이사르는 클레오파트라의 연인이자 멘토로 남게 되었고, 욕망의 화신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의 통치권을 완전하게 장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카이사르는 로마인의 반발을 최소화하면서 이집트의 여왕과의 뜨거운 관계를 유지하는 동시에 이집트를 동반자로 격상시켜 신혼여행을 하면서 거듭거듭 정념을 불태워 사랑의 씨앗을 카이사리온이라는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집트 원정을 끝내고 로마로 돌아간 카이사르는 최고의 권력을 독점하게 되었고 슬슬 재정을 꿈꾸면서 클레오파트라를 로마로 불려들였습니다. 로마에서 클레오파트라를 많고 많은 카이사르의 애인 중 한 사람 정도로 인식했을 뿐이었죠. 클레오파트라는 카이사르가 자식이 없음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카이사르가 조만간 로마 왕이 된다면 그녀의 아들 카이사리온이 그 후계자로 옹립될 것을 기대하면서 로마에서의 생활의 불편을 감수하고 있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대저택에 머물면서 카이사르와는 애틋한 사랑과 쾌락적 정념을 불태우면서 정치적으로는 양국의 동맹을 공고히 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카이사르는 로마나 이집트에서 클레오파트라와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언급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점으로 보아 공과 사를 철저히 구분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또 클레오파트라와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녀가 자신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집트에서의 왕권을 강화하는 것을 최대한 묵인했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사십사 년 어느 날 카이사르가 브루투스 일당에게 피살되자 클레오파트라는 사공없는 배가 되고 말았습니다. 카이사르와 클레오파트라의 사 년 동안의 연인 관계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카이사르가 피살된 후에 공개된 카이사르의 유언장에는 클레오파트라와 카이사리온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어 멘붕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부랴부랴 카이사리온을 데리고 이집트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카이사르에게 자신이 섹스 파트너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자존심이 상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끝없는 굴욕감을 느껴야 했으나 그녀는 자신의 위상을 되돌아보는 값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련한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로 돌아가서 아들 카이사리온과 함께 왕권을 행사하면서 이집트 통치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잘 감상하셨습니까? 지금까지 에로티시즘 콘서트 열네 번째 이야기 클레오파트라의 굴욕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시청하셨습니다. 이 동영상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청 소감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